너무 <laughs> 좌절하지 말고. 그래도 너희는 그나마 알아 달린다. 몇 놈 알아들었잖아. 자, 요거 그대로 적으면 돼. 에? 깨진 창문 효과 들어봤잖아. 창문 하나 깨지면 거기 다 슬럼화 되잖아. 그거랑 똑같다 이 말이야. 에? 근데 약간 이거는 공유제를 지금 공유제 개념 넣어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어. 에? 자, 이거의 대표적인 게 서울의 강동터미널 있어. 강동터미널. 들어봤어? 안 들어봤지? 아무도 안 가니까 그래. 옛날에는 거기 얼마나 이용 많이 했겠어. 근데 지금 아무도 이용 안 해. 지금 내가 여름에 갔거든? 선생님 동생 집이 그 근처여가지고 강동터미널로 갔단 말이야. 거기 다 리모델링 한다고 다 공사 중이야. 왜? 망해가니까. 상가에 입점하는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안 와. 예? 옛날에는 얼마나 그 강동터미널에 사람이 붐볐겠어. 예? 근데 이제는 아무도 안 가. 몰락한 거야? 이거야? 몰락의 역학이야? 아무리 해도 거기 <laughs> 사람이 안 가. 다 강남 터미널 가. 센트럴 거기 있잖아, 터미널. 너희 이제 서울로 대학 가면 알게 돼. 다 거기 이용하겠지 뭐. 자, 어떤 새로운 자원들. 서울 애들은 강동터미널 말하면 이 글이 금방 이해될 텐데. 아이, 광주는 옛날에 저기 있었어. 터미널 유스퀘어 전에 터미널 있어. 거기가 그런 거야. 아예 몰락했잖아, 거기. 자, 새로운 자원. 예를 들면 봐봐. 새로운 공항이나 새로운 쇼핑몰, 아까 터미널 같은 거. 예? 모든 사람이 이용하잖아. 공유지죠, 공유지. 예? 자, 이런 새로운 자원이 항상 어쩐다? 문을 연다 이 말이야. 자, with 명사 ing, with 명사 ing. 이거 어법 챙기고. 개별적으로 혜택을 받죠? 나 혜택 받잖아. 유스퀘어 이용하면서 혜택 받잖아. 예? 공항 이용해 안 해? 공항, 인천공항 이용하면서 혜택 받아 안 받아? 받잖아. 이용 자체가 혜택을 받는 거잖아. 예? 자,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도 혜택을 받으면서, 예, 이 새로운 공유자원이, 예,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혜택을 받으면서 문을 연다 이 말이야. 뭐 함으로써? 공유함으로써. 공동자산이죠. 공동자원. 즉, 공항이나 터미널, 쇼핑몰, 그 우리 스타 뭐 들어오잖아. 예, 스타필드 들어오잖아. <laughs> 2026년이라는데. 자, 도시나 또는 주 예산, 국가 예산 이렇게 하면 돼. 시 예산 들어가잖아요, 공항에. 예? 나라 예산 들어가잖아요, 인천공항. 자, 곧 어느 시점에서 그 다음에 이 문장 암기하시고 too to 용법이에요. Too 형용사 for 우주 1학년 때부터 한 거지. 예? 기본적인 거야. 기본적인 거면 많이 물어보던데. Too 형부 for 우주 이 어순대로 영작 연습하시고 too 너무 이거 해서 의주가 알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부정어 알지? 어.
암기해. 이건 기본적인 거니까. 쉽고. 그대로 써있죠. 자, 봐봐. 교통량이 당연히 몰려, 안 몰려? 엄청 몰려, 터미널에. 교통의 양이 증가해. 너무 크게 증가해서 이 공유지가 어쩐다? 견딜 수가 없다, 이 말. 예? 교통정체 심하다, 이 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와. 쇼핑몰 많이 와. 처음에는 많이 오잖아. 예? 저 뭐야, 시내 가면 옛날에 거기 막 쇼핑몰 큰 것들이 있었잖아. 거기 옛날에는 처음에 개장했을 때는 사람들 많이 왔어. 근데 가보니까 다 상가가 비어 있던데 사람이 안 가니까 그래. 예? 광주 시내 그 쇼핑몰들 있잖아. 큰 것들. 교통체증 생겼겠지. 그 다음에 봐봐. 과밀이야. 사람이 너무 많이 와. 그러니까 어느 순간 되면 거기 가 안 가? 에, 그 복잡하고 그 가지 말자 이렇게 돼. 에? 그 다음에 과도한 사용. 그 많이 사용할 거 아니야. 사람이 많이 오니까. 그럼 뭐가 허름해져 점점. 예. 과도한 사용. 주어가 이게 세 개야. 세 개가 어쩐다. 줄인대. 혜택을 줄이겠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 부작용이 더 크잖아. 안 좋은 게 더 커진다 이 말이야. 자, 공유 자원의 혜택을 줄여버린다 이 말이야. 공유 자원 혜택이 있었는데 그거를 감소시킨다 이 말이야. 자, 모든 사람을 위한 공유 자원의 혜택을 줄여버리게 된다 이 말이야. 즉 이게 바로 뭐다? 공유지의 비극이다 이 말이야. 예? 공유지의 비극. 에이! 자, 새로운 자원이. 자, 봐봐. 강동터미널 거기 땅 비싸졌는데 확대돼? 저 유스퀘어 그 옆에 봐봐. 다 아파트 건설된다고 확장할 수 있어? 없다고. 땅값 비싸져가지고. 그래서 봐봐. 사람이 많이 오니까 쇼핑몰 늘리고 싶어. 그 다음에 터미널 공항 늘리고 싶어. 못 늘려. 봐봐. 새로운 자원이 확장할 수가 없고 제공될 수가 없어. 부가 추가된 공간에 의해서 추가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미 거기 다 비싸져가지고. 예? 사람 많이 오니까 더 넓히면 되잖아. 근데 넓힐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예? 넓힐 수가 없으면 그것이 이 새로운 자원이 문제가 된다 이 말이야. 이 가주 아니다. 이 뭐야? 앞에 있는 new resources야. 이런 새로운 자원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거기 이제 막 붐벼. 예? 엄청 붐비고 사람 많고 이제 그러면서 자원을 훼손하게 돼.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 에스컬레이터 고장 난 것처럼 그렇게 훼손된다고 그 사고 있었잖아. 자, 그리고 너가 어쩐데 해결할 수가 없어. 네 혼자서는. 공유지인데 나 혼자 잘한다고 돼? 안 된다고. 혼자서 해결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 문제가. 교통체증 해결이 안 돼.
자, 고립해서 따로 격리해서 자, 너의 동료 운전자나 보행자, 경쟁하는 사용자와 분리해서 나 혼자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이 사람들 모두가 함께 해결하려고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그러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죠. 그러니까 공유지의 비극이야. 그럼 봐봐. 전체 활동. 아까 전체 활동 이게 다 들어가는 거죠, 이게. 예? 그 공항 터미널에서 일어난 모든 활동을 합친 활동이야. 여러 사람이 쓰고 있잖아요. 이 새로운 자원의 전체 활동이 계속해서 증가하겠지. 계속해서 사람들이 몰리겠지, 거기로. 예? 그러면 마찬가지로 개별적인 활동도 증가한다 이 말이야. 개인 활동도 더 커진다 이 말이야. 똑같이. 자, thus 챙기고 so 동사 주어 바뀌어 있죠? 이거 여러 번 했다. 앞에 긍정문이면 so 오고 동사 주어 바뀐다는 거. S도 그렇다. 개별 활동도 똑같이 증가한다 이 말이야. 자, 스타필드 계속 놀러 간다 이 말이야. 가면 재밌으니까 더 놀러 간다 이 말이야. 예? 그럼 다른 사람도 재밌을 거 아니야. 그럼 다 데리고 또 계속 더 자주 간다고. 예? 그러나 but 해가지고 이제 한계치에 이르겠지, 한계치에. 그러나 해가지고 역학이야. 힘의 균형 관계를 역학이라고 해서 공유, 공동 사용과 과도한 사용의 이런 역학이 계속해서 너무 길어져 버려. 계속 그 기간이 길어져. 그러면 그 자원이 훼손되겠죠? 예? 과도한 사용과 과밀이 지금 겹쳐 있잖아. 예? 그러니까 훼손되겠지. 너무 길어지는 거야. 너무 길어지면 둘 다 이 공동 사용과 과도한 사용이 시작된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 사람들이 이제 거기 가고 싶어해, 가기 싫어해? 가기 싫어한다고. 그래갖고 이제 봐봐. 점점 손님이 안 와. 광주 시내 거기 있잖아. 쇼핑몰들 망해가지고 막 건물 몇 층까지 다 지었는데 다 가게 다 빠졌잖아. 그거야. 정점 이후에 피크를 친 다음에 떨어진다. 이거 폴이다, 폴. 조심해. 예? 이제 안 가, 사람들이. 그러면서 상가가 안 나가. 점점 더 안 나가. 상가에 빈 상가가 많아. 그럼 사람들이 점점 더 가, 안 가? 더 안 가. 그러면서 뭐 한 거야? 몰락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끈대. 몰락을 이끈다 이 말이야. 그 쇼핑센터 망한다 이 말이야. 그 광주 시내 많아. 예? 그 다음에 여기 암기 아시고 요거 암기다. 자, what절이 주어로 나와 있어. what절 여기까지야. is가 동사야. 근데 make가 5형식이야. 5형식이니까 목적어 명사구. 그 다음에 tragic이 형용사야. 비극적인 형용사. 여기까지 끊어야 돼. 여기 형용사 해야 된다.
자, 봐봐. 공유지의 비극을 진짜 비극이 되게 하는 것은 이 말이야. 비극이 되게 하는 것은 뭐다? 이런 몰락의 역학이다 이 말이야. 예? 떨어지기 시작하면 점점 어째? 상가가 안 나간다고. 빈 상가야. 예? 지금 서울에도 그런 상가들 굉장히 많아. 광주도 많고. 여기 1층에 빈데 상가들 많잖아. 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예? 즉이야. 몰락의 역학을 다시 설명하는 거야. 몰락의 역학이 뭐냐면 파괴와 퇴보다 이 말이야. Degenerate 앞에 모고에 나왔어요. 공유 자원의 능력의 파괴. 능력이 사라졌어. 어떤 능력이야? 그 자신을 이 공유 자원 자체를 재생하려는 공유 자원의 능력이 사라졌거나 파괴됐거나 또는 퇴보했다 이 말이야. 능력이 예? 줄어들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파괴 퇴보도 외우시고 그 다음에 itself 조심해. 목적어로 쓰였어요. Regenerate의 목적어야. 생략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동사 다음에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쓰인 거야. 이거 동사잖아. 뭐뭇을 재생시키다. 을르를 안 붙여줬네. 목적어니까 생략 불가. 예? 아, 이렇게 알아두시고 광주 시내 쇼핑센터 여기 쓰면 되겠다. 우리는 그러면 이해하기가 쉽다. 상가 비어있는데 엄청 많잖아. 선생님 시내 안 간 지 오래되지만 뉴스에 나오던데. 많지? 아니야? 아니면 말고.